대선 레이스가 본격화되면서 주식시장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정책 수혜 기대감에 관련 테마주들이 들썩이고 있는데요. 반대로 근거 없는 정치 테마주들은 힘을 잃는 모습입니다. 먼저 해운업계 대표 종목인 에이치엠엠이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. 십오일 기준 에이치엠엠 주가는 전일 대비 육 점 사구 퍼센트 상승한 이만 이천백오십 원으로 마감했고 장중에는 이만 삼천 원까지 오르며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했는데요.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에이치엠엠의 부산 이전 추진을 언급하면서 해운 정책과 관련된 수혜 기대감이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. 자사주 이조 원 규모 매입 가능성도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줬다는 분석입니다. 원전 관련 기업인 두산에너빌리티도 주목을 받았습니다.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가 회사를 방문한 직후 주가는 이 점 영팔 퍼센트 상승했고 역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. 김 후보는 세계 일 위 원전 강국을 공약으로 내걸며 두산에너빌리티를 세계적 기업으로 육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 밖에도 교육 공약 발표 소식에 비상교육 주가가 상한가를 기록하는 등 교육 관련주도 요동쳤고요. 대선 후보들이 자본시장 활성화를 약속하면서 증권업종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. 실제로 케이알엑스 증권지수는 최근 이 주 만에 이십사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. 하지만 모두가 웃은 건 아닙니다. 학연이나 인맥, 출신지 등을 이유로 억지로 엮인 정치 테마주들은 최근 들어 큰 폭으로 하락했는데요. 대표적으로 상지건설, 유진로봇, 오리엔트정공 같은 종목들이 크게 내렸고 김 후보와 성씨가 같다는 이유로 테마주가 됐던 평화홀딩스와 평화산업 역시 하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. 정책 수혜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만큼 정치 테마주 투자는 변동성도 크기 때문에 신중한 판단이 필요해 보입니다.